저는 또 자카르타와 인연이 깊거든요.
맞아요. 저 웃긴 얘기 하나 할까요?
네.
오늘 내 상태 재현이다. 오늘 내 상태 상현이다. <laughs> 오늘 내 상태 영훈이다.
아, 그게 바로 자카르타예요.
그게 바로 자카르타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 레전드 사진.
네.
아까 상현이 형이랑 결혼했어?
<laughs> 결혼했어?
언제 했어?
아, 상현이 형
그 형 결혼 안 할 텐데. <laughs>
뺏겼네. 학원 몰래 안 가고 PC방 간 적도 있어.
진짜?
맞아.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그래서 엄마한테 들켰거든?
와, 난 그런 못된 짓을 한 적이 없어.
나 진짜 울면서 미안하다고 했어, 엄마한테. 죄송하다.
아니, 그거는 당연히 울면서 죄송하다고 싹싹 빌어야 돼.
아니, 친구가 너무 꼬드기는 걸 어떡해.
아, 친구, 저는요, 뭐 어디 몰래 안 간다, 학원을 뭐 도망친다, 아, 그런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정말. 진짜로. 왜냐면, 야, 여기까지 할게. 영훈아, 더비전 티켓팅 실패하면 재현이 무릎에 앉아서 봐도 될까?
재현이 무릎에 앉아서 보면은
그럼요. 제 무릎은 언제든지 써도 돼요.
너가 춤을 못 추잖아. 제 무릎도 내가 드릴게요.
춤추기 싫지?
<laughs> 아니, 춤 춰야지.
양치해드릴까요?
자,
기다려보세요. 아, 양치하래 나한테. 근데 양치하면 나가면 연락 오는 거 아니야?
말을 못하지 않니? 그럴 수도.
난 양치를 진짜 오래 한다.
몇 분?
5분 넘게 하는 것 같아.
<gasps> 난 딱 노래 한 곡.
비슷하네.
그래도 3분, 4분?
사실 원래 저희는 양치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됐었죠.
그랬어요? 누가 정했어요?
그랬던 것 같은데?
처음 듣는 얘긴데요?
저희는 방송국에서 대기실에서 이렇게 하면서 화장실로 가면 안 됐어.
대기실에서 우리가 화장실에 가면 안 됐다고?
대기실에서 이렇게 양치하면서 화장실로 가면 안 돼.
그지. 그건 맞지. 저희가 양치를 하면서 다니면 안 되는 이유가 이제 방송국에는 여러 관계자분들도 계시고 선배님들도 계시잖아요. 저희는 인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인사를 할 때 양치를 하면서 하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네.
면도도 해달래.
면도요?
응. 갖고 와봐.
수염이 안 나요.
면도기. 아니다. 진짜 혼난다.
<laughs> 선우는 면도 해준대. 선우는 면도 해준대. <laughs>
재현아 괜찮아? 제가 이상하게, 아 맞다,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새 악몽을 많이 꿔요. 제가 미주 투어 때부터 좀 악몽을 많이 꾸고 있어요. 그래서 이 썰을 하나 풀어보자면 유럽이었나 미국이었나 뭐 제가 케빈이랑 룸메이트였어요. 저는 잠에 들었는데 꿈을 꿨는데 머리에 어떤 엄청 강한 충격을 받고 내가 기절했어. 꿈에서. 맞고 눈앞이 검해지면서 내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느낌까지 나면서 딱 깼단 말이야. 근데 오른쪽 관자놀이에 이 충격이 진짜로 생생하게 너무 너무 현실, 그러니까 진짜 맞았어. 나 진짜로 몸에 맞았단 말이야, 진짜로.
케빈이 때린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눈 딱 뜨고 케빈을 봤어요. 케빈이 날 때렸나?
<laughs>
왜냐면 룸메이트가 케빈이니까 케빈이 날 때렸나?
응.
하고 봤는데 자고 있는 거예요.
자는 척이야.
아니,
너한테 쌓인 게 많은 거야.
나도 그래서 물어봤지 케빈한테. 혹시 너 오늘 자는데 형 때렸니? 형이 관자놀이를 때렸니 케빈? 에? 아니? 그리고 오늘 또 제가 꿈을 꿨는데 오늘은 더 심했어요. 나 진짜 이거 병원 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꿈에서 어떤 좀비 어떤 할머니? 좀비 어떤 여자?
응.
나한테 이렇게 덮치는 거야.
응.
근데 내가 이 레슬링 기술 알아?
응.
이렇게 뒤로 이렇게 오면은 엎어치기, 뒤로 엎어치기 하는 걸 했어.
엎어치기? <laughs> 할머니한테?
아니, 그러니까 괴물이었어 그냥.
어.
이게 이렇게 잡잖아. 잡고 했는데 그대로 여기 붙은 거야.
어.
내 이쪽에 붙어서 내 여기를 엄청 막 갈랐어. 나를 갉아 먹었다 해야 되나? 근데 내가 그 와중 그분의 얼굴을 봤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아. 어.
너무 괴물이었어. 그래서 깼는데 제가 어떻게 깬 줄 아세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 근육 그 신경이 내 의지로 뛰는 게 아니라 여기가 계속 이렇게 발작을 일으키면서 한 진짜 1초에 한 10번 발작 이렇게 일으키면서 깼어요.
응.
저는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또 오늘은 널 봤어. 쟤가 나한테 뭘 했나? 영훈이가 자고 있더라고요.
사실 쌓인 게 좀 많아요. 제가 좀 때렸어요.
차라리 너가 때렸으면 좋겠어. 나는 내 몸에서 그런 이상한 증상이 나온다는 게 너무 지금 찝찝해. 그래서 내가 지금 봐도 막 피곤해 보이고. 그때는 오른쪽 관절이었는데 오늘은 오른쪽 여기였어요. 아, 나 이런 말 더비한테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TMI였죠?
괜찮아. 그거 비타민 부족이야. 잘 챙겨 먹어.
그래서 이런 거 막 꿈 해석하고 이런 거 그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서워요. 안 좋은 꿈일 수도 있잖아.
침대를 바꿔보래.
저 지금 침대 계속 바꾸면서 투어하고 있는데.
맞아.
그래서 더비가 기도해주세요. 재현이 좋은 꿈 꾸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을 거예요, 더비는. 재현이 자라.
저는 먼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얘들아 이제 가라. 피곤해. 지금 1시 반이야. 미안하다.
가다. 더비분들 이제 슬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갈게요 더비. 얼른 자요. 저희도 잘게요.
안녕.
안녕.
사랑해. 바이바이.
바이.
좋은 꿈 꾸겠습니다.
더비 잘 자고 좋은 꿈 꿔. 간다.
안녕.